그 2선이에요, 1선이에요?
있어요.
2선?
네.
자, 여기 시작.
네.
자, 몸의 중심이 좀 더 넘어와.
네.
자, 여기, 여기, 여기.
네.
돌면 안 돼. 하나, 둘, 자, 같이.
네.
하나, 자, 봐봐. 둘, 이렇게 해도, 자, 여기 모퉁이까지 와서 이렇게 가면 가고도 안 밀린다.
네. 아, 네. 아, 끝까지 가요?
몸의 중심이.
네.
이렇게 9, 셋, 9, 셋, 같이 9.
네.
오케이. 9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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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. 다시 내려오고 9, 셋, 9, 셋, 하나, 빼고, 둘, 빼고, 셋, 빼고, 하나, 빼고, 둘, 빼고, 셋, 빼고, 하나, 빼고, 둘, 빼고, 하나, 빼고, 둘, 빼고야.
음. 네. 아.
좀 많이 발전이 돼가고 있습니까?
네?
응? 좀 발전이 돼가고 있습니까? 잠깐 인터뷰.
잘 되고 있습니다.
<laughs>